일단은 두 개 깼죠? 일단은 두 개 깼습니다. 어, 일단 저 녀석 숨어있고. 내 생각인데, 어, 하나씩 깨야 될 것 같아, 또. 아, 오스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스만님. 오늘 와주셔서 감사해요. 컵머가리. 컵머가리 방송입니다. 어디서부터 깰까? 어차피 다 깨긴 깨야 될 것 같아. 근데 내가 걱정돼서, 음, 걱정되는데? 여기서부터 깨보자. 레귤러! 레귤러로 깨야 돼요. 아, 그래요? 드라이버는 그닥 필요 없다고요? 그렇군요. 오스만님 반갑습니다. 어, 뭐야, 뭐야. 얘구나, 얘구나. 투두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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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집중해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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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접인데? 안녕하세요, 기훈님. 반갑습니다, 기훈님. 아! 어, 어렵네? 생각보다 세네? 생각보다 세. 생각보다 세요. 야야야야. 어, 생각보다 세다. 어, 몰랐는데. 기훈님 반갑습니다. 야야야, 하하. 죽어, 임마. 어, 나이스. 죽었구요. 뭐야, 뭐야, 뭐야. 양파, 양파, 양파. 양파, 양파. 야하, 필살기. 필살기. 어, 피해야 되는구나, 눈물. 눈물의 계곡. 이거 근데 진짜 어려워요? 그렇게? 아직은 할만한 것 같은데. 그렇게 어렵나? 어! 미쳤다. 어, 미쳤어. 앞으로 돌진했어. 아, 키가 어려워가지고. 컵헤드요. 예, 기훈님. 아, 이게 같이 안 돼요. 이게 같이 안 됩니다. 같이 안 되는 게임이더라고요. 같이 붙어 있어야 돼요. 같이 붙어 있어야 할 수 있거든요. 야야야야. 죽어라. 어, 어렵다. 야, 당근 어려운데? 아, 슬롯머신에 두 번 당했다고요? 슬롯머신이 뭐예요? 어어어, 어. 좋아, 좋아. 어, 슬롯머신이 뭔지 모르겠어요. 김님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야야야야. 소린 잘 들리나요? 어, 야야야. 샤! 바사, 바사, 바사. 어, 어, 예. 이게 만나서 해야 돼요. co-op으로, 해- 아니, 뭐 로컬로 해야 돼가지고. 어, 야, 야, 야. 와, 뭐, 죽을, 죽을 뻔했다, 진짜. 와, 이거, 이거 약간 위험했죠? 어, 야. 죽어, 제발. 언제 죽냐? 죽어라. 언제 죽냐, 이거? 필살기도 좀 많이 써야겠다. 아! 명예 없이 엔피씨 두 개 다 다구리까는 합체해서 슬롯머신 변하는 곳이, 아, 그래요? 아, 진상무쌍 같기도 하죠. 예, 어려워요. 와, 이걸, 이걸 죽었네. 이거 굉장히 어려워요. 단순해 보이죠? 근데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록맨 같죠? 메가맨 같아요, 메가맨. 록맨 같은 게임입니다. 록맨 같은 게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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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죽어라!
그러니까, 어, 감자, 감자, 감자. 감자. 야, 야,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유비야. 그렇게 내가 잘해줬는데, 감자가. 알았어. 아, 한, 한 대도 안 맞았죠? 아, 콜옵 씨디만 있으면. 어어어, 아, 뭐야. 아, 가운데서 나오는구나. 아, 맞으면 안 됐는데. 아, 큰일났다. 맞으면 안 됐거든요. 피가 세 개밖에 없어가지고. 그러면 도짱님은 저보다 많이 간 건가요? 도짱님이? 내가 좀 빨리 가고 싶은데. 아! 아, 망했다. 아, 씨. 아! 아, 다시 해, 다시 해. 어, 예, 그거 알아요. 그거 알아요. 그것도 왁구청이 하는 거 봤어요. 아, 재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원님. 재원님, 반갑습니다. 아, 망했다. 아, 집중, 집중. 집중합시다. 그, 왁구청이 하는 거 봤어요. 아, 성현님, 안녕하세요. 창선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창선님. 창선님, 오랜만입니다. 어, 야, 야, 야. 창선님, 오랜만입니다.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 죽어, 죽어. 감자, 감자. 아, 그래요? 그러니까요. 그거 나중에 합시다, 저희도. 팬미팅 겸 해가지고, 그거 합시다, 여러분들. 그거 합시다. 팬미팅 겸 해가지고. 야야야야야야. 으에. 반갑습니다, 창선님. 오랜만이에요. 으에. 성현이 반갑습니다. 야, 제발 좀 죽어라. 이젠 깹시다. 이젠 깨자. 그렇지. 아, 샀다고요? 어. 그 다음에 같이 합시다. 그거. 팬미팅 겸 해가지고, 정모 겸 해가지고 그거 합시다, 우리. 그 마이크 되니까. 야야야야야. 감자, 아, 감자래, 감자. 야야야야, 저게 비켜. 얘가 문제야, 얘가. 오, 야야. 얘가 문제거든요. 오늘 와주신 분들 반가워요. 유비가 날아들죠? 감자 자식들. 야야야야. 당근, 당근. 당근, 당근, 아! 야, 망했다. 와, 이 키가. 제발 죽어라. 아, 그래요? 제 취향 에프피에스라고요? 월드에도, 예, 이거 지금 채팅은 좀 이따 읽어드릴게요, 규현님. 다 못 읽을 것 같아요, 지금은. 잠시만요. 좀만 집중하고요. 와, 망했다, 이거. 어! 와, 와! 이걸 피해네? 와, 쩔었다. 이걸 피하네. 아, 에벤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주신 게 감사하죠, 에벤님. 와주신 것만 해도 감사드립니다. 어, 왜 이렇게 안 죽었는데? 여러분, 채팅 잠깐 못 봐도 좀 이해 좀 해주세요. 게임이 너무 어려워. 어, 됐다. 나가. 좋아. 아, 저도 살 거예요. 예, 저도 살 겁니다. 아, 그래요? 추석 연휴 때. 그렇죠. 야, 이거 깼네. 깼죠?
아, 야, 깼다, 이거를. 이걸 깨네. B! 야, 감사합니다. 와주신 분들. 여러분들 오늘, 오늘 이, 이 메탈 슬러그 같죠? 이거 어려, 어려워요, 은근히. 저도 콜옵 살 거예요, 저도. 오늘 이 부 레식이요. 오늘 이 부 레식입니다. 얘는 뭐지? 뭐 가라는 건가? 일단은 뭐 깼거든요. 얼른 사세요. 예, 예. 아, 에벤님 감사합니다. 투하드 감사해요. 예, 시참합니다. 근데 이거 좀 오래 하고 할 거라서 이거 좀 오래 하고 할 거예요. 깰 수 있을까, 이거 계속? 좋아. 갑시다. 지금 이게 이제 비행기 게임인가봐, 내 생각에는. 갑시다. 아, 비행기 맞네. 역시 비행기였다. 죽어, 죽어, 죽어. 어어, 뭐야, 뭐야. 죽어, 죽어, 죽어. 어어? 어, 나 비행기 자신 있지, 또. 비행기 게임 자신 있어요, 또. 제가 비행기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야야야, 오, 뭐야. 오, 대박이다. 오. 어어. 발사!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오, 야야. 어, 패턴 있어요. 그렇죠? 점프하고, 아, 점프를 찌르고, 괜찮아요. 좋아, 좋아, 좋아. 괜찮습니다. 아직 괜찮아요. 필살기! 금방 깨겠는데, 이거는. 이 정도면. 그쵸? 이 정도면 깨겠어. 빠사! 아, 빗나갔다. 아, 폭탄 빗나갔어. 야야야야야야, 죽어라! 언제 죽냐? 오오오. 아. 언제 죽냐, 친구야. 언제 죽냐? 가다라. 그렇지. 언제 죽냐? 오! 아, 망했다. 와, 이거 못 깨겠는데? 잘. 예, 캐릭터들이 귀엽죠? 와, 어렵네. 아, 그래요? 오천오백 원밖에 안 하는구나. 야, 이거 나한테는 못 깨는 게임 같은데, 이거는? 너무 어려운데, 게임이. 좋아, 좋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집중. 깰 수 있어요, 깰 수 있어. 아, 집중하면 돼, 집중. 집중 좀 하자, 스프가. 집중! 집중, 집중. 예, 그쵸? 묘하죠, 게임이. 뒤로 돌아오지. 좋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아, 큐피트 얘가 조심해야 돼, 큐피트를. 큐피트 조심하고. 계속, 계속 따라다녀, 저 별표가. 별표가 계속 따라다니거든요? 좋아, 괜찮아. 자, 비행기 게임 잘했었거든요? 여러분들? 비행기 게임 잘했어요, 제가. 하...
예. 사기당해가지고, 사기당해서 이러고 있어요. 사기당해서. 사기당해서 이러고 있어요. 좋아, 갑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습니다. 뒤로 빠지고. 좋아. 집중, 집중. 움직이거든요, 이제. 얘가 앞으로, 어, 그렇지. 이렇게 할 때가 있어. 좋아. 필살기 한번 날려주고. 어, 야, 야, 야. 큐피트가 문제야, 큐피트가. 이런 애 빨리 없애주고. 좋았어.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얘 어디서 많이 보던 앤데, 저 비행기 캐리. 어, 좋아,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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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좋아, 좋아. 어, 뭐야. 새로운 건데? 뭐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저 괜찮아요? 아, 안녕하세요. 해골님 반갑습니다. 해골님 반가워요. 아, 뭐야, 한 대 맞았어. 아, 이런. 죽어, 제발. 친구야, 죽어줘. 와, 어렵다. 와, 진짜 어려워요. 어, 됐어, 됐어. 좋아, 이럴 때 날리자. 좋아, 좋아. 저, 좀 더, 좀 더. 좋아, 좋아. 변했죠? 이 페이지 투? 페이지 투? 이 페이지, 이 페이지. 이 페이지, 이 페이지, 이 페이지. 이 페이지. 뭐야, 뭐야, 뭐야. 우주선 뭐야? 우주선 뭐야? 우주선 뭐야? 우주선 뭐야? 우주선. 우주선 뭐야? 어어어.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집중! 집중, 집중. 깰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이겼네요. 예, 깼어, 깼어. 이렇게 깨야 돼요, 근데 조금씩. 솔직히 말해서. 조금씩 깨야 돼, 솔직히 말해서. 나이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좋았죠? 깼죠? 어, 내려갈 수 있어, 내려갈 수 있어. 힐다 베, 버그. 힐다 버그. 일단은 깼는데 계속 이렇게 하는 건가? 난 잘 모르겠네. 좋아. 여기도 깨는 건가 봐. 어, 깨는 거야, 깨는 거. 런앤건. 아, 이렇게. 음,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런앤건. 좋아, 좋아, 좋아. 딱따구리, 딱따구리 뭐야? 딱따구리, 딱따구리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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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딱따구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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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딱따구리, 딱따구리, 딱따구리.
코인 먹고 가자, 코인. 코인 먹고 갑시다. 아니에요. 뭐가 아니에요? 뭐가 아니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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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야, 야. 재밌다. 어, 재밌어. 재밌어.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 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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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스렐님, 아니, 안녕하세요. 어, 아, 야, 야. 아스렐님 반갑습니다. 아! 깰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깰 수 있을까? 나 이제 점점 걱정이 된다. 점점 걱정이 됩니다, 이제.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clears throat> 쭉 쏘고, 엄청, 엄청 아, 없거든요? 예, 예. 그렇지. 엄청 없어, 없어. 그렇지? 무시하자, 무시하자. 예, 해골님. 아, 분홍색 벌레요? 안 줄 것 같은데, 분홍색 벌레가? 잘 모르겠어요, 지금은. 어떤 상황인지 잘 몰라가지고. 야, 야. 어, 여기까지 왔어. 뭐, 피, 피 안 달고 왔어요, 일단은. 아, 진짜 어렵다. 너무 어려운데. 아! 제발. 제발. 제발, 하나님. 아, 신은 안 믿지만. 여기서 죽여야 돼. 어, 그렇지. 여기서. 여기서 죽여야 돼. 분홍색 벌레가 뭐예요? 해골님? 반갑습니다, 해골님. 어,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좋았죠? 지금? 좋았습니다.
와, 긴장 백 배. 긴장 백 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이거 어떻게 깨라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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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났나? 끝났나? 아, 더 있어? 게임이? 야, 올라와봐. 없잖아. 더 이상. 아, 머큐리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머큐리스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기, 여기로, 아, 물려, 아, 갈 수 있구나. 아, 브라보. 아, 브라보. 악마를 믿으라고요? 와, 깼다. 깨긴 깨잖아요, 여러분들. 꾸준히 하면 깨긴 깨요. 머큐리스님 반갑습니다. 아, 좋아. C, C. 괜찮아. 그, 여러분들 괜찮으시면 제가 트위치 파트너 노리고 있거든요. 트위치로 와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트위치로 방송 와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아, 악마를 안 믿는 데빌을 <laughs> 믿으세요. 정답인데? 샵 좀 가볼까? 코인으로 뭘 살 수 있는 거지? Welcome. 아, 자동조준기 이런 거 있구나. Extra hit 삼 포인트, spread 삼. 어, 자동조준기를 한번 사볼까? 그렇지, nice. 그리고 하트, 하트 하나 사고. 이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아, 트위치 아이디 없어요? 아, 그렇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should be. 이걸로 끼고, 교체는 어떻게 하냐? 어, 하트, 하트. 아, 이렇게 아이템 낄 수 있구나. 어, 좋아요. 아이템 낄 수 있고, 오, 좋다. 일단은 하나 깼죠? 감사합니다. 그래도 감사드려요, 여러분들. Regular, 좋아. 갑시다. 왕인가 보다, 또. 아이, great fight. 아, switch weapon 이거구나. 아, 아, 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구나. 어어어어. 어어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어어, 좋아, 좋아. 권투, 권투. 내가 슥북이잖아, 내가. 너네 정도는 상대할 수 있지. 내가 슥북이니까. 내가 슥북이니까 너네 정도 상대할 수 있다, 친구들아. 슥북, 슥북. 아하, 아하. 피하고. 슥북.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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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친구야, 미안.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좋아. 어, 뭐야, 뭐야. 양쪽으로? 뭐야, 뭐야, 양쪽으로? 어, 어. 어, 양쪽으로. 대박인데?
좋아, 좋아. 괜찮아요. 아직, 아직 괜찮아? 할만해. 쉬운데? 괜찮은데? 어! 아, 이런. 와, 합쳤다. 와, 뭐야, 뭐야. 합쳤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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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지? 때리고 있는 건가? 때리고 있는 건가? 와, 어렵다. 뭐가 이렇게 어렵냐, 친구야. 뭐, 어떻게 하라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뭔가 하는 건데, 지금 저거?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 대충 진짜 알았어. 진짜 알았어요. You're round. 중간중간 필살기 쓸게요, 해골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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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이렇게 되, 된 거. 아, 정말로님 반갑습니다. 정말로 감사해요. 와주셔서. 자주 와주세요, 정말로님. 감사합니다. 퓨퓨퓨퓨. 이거는 유도미사일로 하고, 유도미사일로 하고, 이거는 때리고. 아무리 봐도 그냥 이걸로 깨야 될 것 같아, 내 생각. 이게 데미지가 좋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데미지가 좋아, 여러분들. 데미지가 이게 좋거든요, 여러분들. 좋아, 들어와. 들어와! 아, 아, 미쳤다. 아, 미쳤어. 너무 빨랐어, 타이밍. 미쳤죠? 잠시만요. 룰렛 중에 지금 못 보고 있어요. 못 보고 있습니다. 근데 룰렛 중에 중간중간 필살기 못 쓰겠어, 솔직히 말해서. 좋아. 아, 그래요. 바, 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거 명심할게요. 무기 그냥 이걸로 가자. 안되겠다. 무기 이걸로 갑시다, 계속. 황소, 황소. 황소가, 어, 좋아. 와, 깔끔했어. 와, 이제 알겠네. 깔끔했어, 깔끔했어. 어, 깔끔해요, 깔끔해. 어, 좋아, 좋아. 깔끔하죠? 개구리 뭐였지? 아, 그냥 밟는 거였지? 두 칸씩 밟자. 두 칸씩. 두 칸씩 밟아. 하나 칸, 두 칸, 두 칸씩, 두 칸씩, 두 칸씩, 두 칸씩, 두 칸씩. 아, 미친. 좋아. 할 수 있어요. 이제 알았어요, 이제. 어어.
아, 미친. 와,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요. 할 수 있어요. 황소 뭐였지? 황소 또 이거야? 많이 움직이지 말자. 많이 움직이지 마. 좋아, 깰 것 같아요. 느낌 왔어. 진짜, 진짜. 장난 안 치고. 아, 미친. 망했다. 아! 아, 그래요? 아, 그래. 감사합니다. 현일이님. 감사합니다. 야, 현일이님 오시자마자 딱 깼네. 아. 와, 깼어, 깼어. 아, 해골님 감사합니다. 어, 형. 해골님이 정보를 많이 주셔가지고 이거 깼네. 아, 에르 크로크 실 인증 받았죠? 예, 멋지게 킬레했어. 야, 아, 이걸 깼네. 아, 이걸. 얘 뭐야, 근데? Devil 프로베 please to around. 절로 가서 hold. Good for him. 행운을 빈다 뭐 이런 건가? 뭐 자기 봤다는 얘기 하지 말고.
I got it for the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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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